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들에게 그 구글 화상 그 미트 그 교육에 들어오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협회에서는 주로 이제 구글 화상 시스템을 사용해 가지고 교육을 좀 하거든요. 요즘 같은 이제 코로나 시국에는 굉장히 효과적인 교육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방에 계신 분들도 본인이 퇴근한 이후에 편하게 집안에서 이렇게 경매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다만 여러분들이 컴퓨터로 이용하다 보니까 그 활용도 면에서 여러분들이 약간 이제 학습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제가 그 노트북으로 구글 화상 교육에 들어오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한번 볼까요? 우선 중요한 것은 잠깐만요. 1단계로는 여러분이 구글 지메일 계정을 만들자, 이걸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구글이라고 하면은 지메일을 씁니다. 영어로는 Gmail이죠. Gmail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면은 다음이나 네이버 계정들이 있을 거예요. 다음 네이버 계정 외에도 지메일을 만드셔야 돼요. 그럼 지메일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지메일 만들기 이렇게 인터넷에서 쳐보시면은 지메일을 만드는 방법들, 이메일 계정 만드는 뭐 여기 있네요. 지메일 만들기 어떤 등등이 있는데 가장 쉽게는 그냥 구글을 쳐볼게요. 구글 치면은 여기에 google.co.kr 이렇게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이 오른쪽 상단 여기에 보면은 저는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지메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에 우선 로그아웃을 제가 해볼게. 여기서 모든 계정에서 로그아웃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로그인을 탁 치면은 여기에가 이제 보면은 계정을 그 가입을 하게끔 만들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계정이 가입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지메일 계정을 만들면 그 골뱅이 gmail.com 이런 그 gmail.com이라는 게 붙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메일 같은 경우에 계정을 만들면 hanmail.net, 그 다음 네이버는 naver.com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을 구글에 하시고 gmail.com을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구글 화상은 지메일에서 구글에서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지메일을 가진 분들이 이제 이걸 사용하게끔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만드셔야 된다. 요거를 먼저 말씀드렸고요.
우선은 저희는 이제 키안도기안닷컴을 쓰는데, 요거는 도기안닷컴이라는 특별한 그 도메인은 지메일의 화상을 이용하는 그 도메인을 제가 특별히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gmail.com만 있으셔도 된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그 협회에서 제공해드린 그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경매 기초과정이라고 이렇게 제가 한번 클릭해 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경매 기초과정을 클릭을 딱 해보면 이렇게 이제 화면이 뜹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 여러분들에게 그 드리는 계정이 있어요. 요거예요. 요거를 이제 부여받은 링크를 클릭하자. 2단계. 요거를 제가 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어차피 여기에서도 보이시지만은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이제 담당 직원이 이 링크를 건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그대로 클릭을 해가지고 새로운 여러분들이 있는 주소창 아무 데다나 탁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 딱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지금 참여하기 요거를 탁 눌러 볼게요. 딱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참여하기 이렇게. 그래서 이곳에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기안닷컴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데오냐면 참여하기를 버튼을 누르잖아요. 참여하기 아까 보셨죠? 클릭을 하시면 우리 협회에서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방에는 먼저 협회가 들어와 있다는 거죠. 있어야 승인해 주죠. 승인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거는 여러분들은 1단계 구글 메일 만들고 2단계 여기 받은 링크를 주소창에 입력하고 엔터를 쳐서 들어오면 그 다음에는 참여하기가 클릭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협회가 승인을 한다. 승인을 하면 그 후에 입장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입장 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여기에 있는 여기에 참여하기를 우선 눌렀죠. 아까 참여가 됐나요? 예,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보면은 이 마우스 움직이는데 보면은 마이크 끄기라는 게 있어요. 요거가 켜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무슨 질문들을 할 때는 이걸 켜놓고 하셔야 되고요. 꺼볼게요, 한번. 끄면 빨갛게 X표가 이렇게 딱 빗금이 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하는 말씀이 저희한테 들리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방송에 참여해 놓고서는 만약에 이제 그 좀 수업 분위기상 조용히 해야 된다. 그러면 요걸 끄면 되고요. 근데 질문이 있어요. 그럼 이걸 켜고 질문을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그 카메라 끄기는 뭐냐면 사실상 여러분들이 얼굴을 내놓고 있어야지 서로 이렇게 그것도 예의잖아요. 응? 근데 이제 아, 난 죽어도 얼굴 내놓을 정도는 아니다 지금. 그럴 때는 양해를 구하고 카메라 끄기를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상징적인 그 로고, 자기의 그 프로필 사진 같은 경우가 노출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저희도 교육을 해보면은 선생이 얼굴을 가리는 경우도 있지만 교육생이 얼굴을 이렇게 가려버리면은 수업할 맛이 안 납니다. 이제 그런 거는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미리 이걸 끌 것 같으면은 미리 이제 양해를 구하는 어떤 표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는 보시면 클릭해 보면 통화에서 나가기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수업이 종료될 때는 이걸 누르시면은 통화에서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 오른쪽 하단에 있는 발표 시작이라는 거 지금 마우스 보이시죠? 이거는 뭐냐면 발표 시작을 누른다는 건 나의 컴퓨터의 바탕화면을 노출시킨다는 거예요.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내 전체 화면을 노출시킨다 이렇게 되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걸 한번 클릭을 해보면 선택이 탁 되는 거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가 선택되죠. 다시 빼보면 취소 눌러볼게요. 다시 발표 시작을 해서 내 전체 화면 누르고 지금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선택해 볼게요. 누르니까 뚜렷해지죠. 그 다음 공유 이렇게 되면 제 화면이, 예, 내 화면이 표시됩니다 라고 뜹니다. 그러면서 내가 예를 들면은 이런 거를 보여주면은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학습 자료, 그 다음에 킹왕짱 옥션에서 있는 물건을 가지고 설명한다든가, 또는 여기에서 이렇게 타이핑을 통해서 교육한다든가 하는 교육 자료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시면은 자, 이런 형태로 이제 수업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북은 윈도우북이든 맥북이든 상관이 없고요. 지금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고 수업 들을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십시오. 자, 다음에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